둘다 틀렸어. 잭둘다 틀렸어? 얘가 먼저 틀렸어. 그러면 제가 맞아요. 잠시만요. 누가, 누가 틀렸어요? 안 틀렸어요. 저... 저... 아, 틀렸어. 잠깐만요. 아, 정확하게 말해라. 정확한. 아, 진짜 잠시만요. 아, 너 틀렸어. 진영이 틀렸어요? 안 틀렸어요? 안 틀렸어요. 자. 안 틀렸어요? 그럼 다시 갑시다. 자, 정만요안 <laughs> 틀렸어요. 안 틀렸어요? 그럼 다시 갑시다. 자, 정만요 잭슨도 보고 가야죠. 안 틀렸어. 안틀렸잖아 음악. 음악. 주세요. 야 진영이 막 진영이 막 토해. 막 주세요. 밀어내, 밀어내, 밀어내. 진영이 여기 아니야! 아, 아니, 빨리 해! 하긴 해야 되겠다. 좀하다에 태어나게 하지 말고. 태어나 하지 말고. 아, 아, 어려워요, 이거. 니꺼 네 봐야 해. 돼. 틀렸잖아! 또 틀렸어! 진영이 껴봐 너두개 떠! 너두개 자, 봐! 보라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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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두개 떠! 너부어히면 어떡해! 부딪히어떡게 빨리 보여주세요 또사과안돼안 제이제이 브로우 니제라도 신나는 파우스 야, 눈뜨기 눈뜨기 <laughs> 진짜. 쇼키랑 쇼키밤비 렛츠기릿 아 뭐라고? 진작 아... 아 근데 목소리 왜 그래? 형 아, 목소리 진짜... 아, 진영이 목소리, 그래? 그래? 목소리 왜 그래? 너 목소리 왜 그래? 그래? 너 목소리 왜 그래? <laughs> 어? 아 무슨 일이 아, 있었던 거야? 왜? 제가 저때 변성기였어, 그고 어. 변성기? 아, 근데... 아, 근데, 아, 근데 너무... 왜 모든 흑역사에는 재범미가다 끼어 있냐? <laughs> 왜 모든 흑역사에는 재범미가다 끼어 있냐? 방금 <laughs> 재범미 있지 않았냐? 옆에 재범이 왔어? <laughs> 재범이 <laughs> 제있었지너왜 <개봉일 게> <laughs> 계속 껴 있냐? 아 아, 네. 다행히 저 영상은 그나마 경수이지 야. 경수지뭐 하고 있어? 아니야. 아니야. 아, 방금, 방금, 방금 은안찍었잖아 같이, 같이 부딪쳤잖아. 이야형 같이 나오는 거야. 우와! <laughs> 이형 <laughs> 같이 나오는 거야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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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

방송할 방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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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송 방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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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송해 방송해! 방송해! 방송, 할, 방송